안녕하십니까, 청도 달콤한 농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복숭아밭에 나와가지고 복숭아 지지대를 좀 설치를 하려고 하거든요. 저희 농장은 처음 복숭아를 심을 때 우산형 지주대라고 하죠. 하나의 기둥을 박아서 이제 끈을 이렇게 우산 뼈대처럼 이렇게 쭉 내려서 끈으로 이제 가지를 당겨 올리는 그 시설을 안 해놔 가지고 지금 고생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고을 수 있는 방법은 뭐 대나무라든지 철근 파이프 같은 걸로 이제 가지를 하나하나 이렇게 고아서 세워주거든요. 처음부터 그 작업을 했으면은 저희가 이렇게 힘들게 안 해도 되는데, 처음 복숭아 밭을 조성을 하신다 하면 심자마자 복숭아 지지대부터 설치하시는 게 맞지 않겠나 생각합니다. 지금 경운기 뒤에 저희가 이렇게 대나무를 가득 싣고 왔거든요. 이 대나무도 이렇게 매년 쓸 수는 없고 이게 한 3년 정도 되면은 이제 썩어서 부러집니다. 그래가지고 뭐 매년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내년에는 어쩔 수 없이 뭐 철근을 더 사가지고 파이프를 더 사가지고 설치를 한다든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 어쨌든 간에 올해는 제가 대나무로 해야 되기 때문에 대나무로 가지고 어떻게 공부는지 저랑 함께 해보러 가보도록 하시죠. 저희가 일단 작업하기 전에 필요한 걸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. 필요한 거는 일단 대나무가 필요하겠죠. 대나무는 길이가 이제 다 다르기 때문에 일단 톱으로 이제 길이에 맞게 잘라서 이제 고을 거고요. 그리고 이제 노끈이 필요합니다. 이제 위쪽 부분에 이제 묶어 가지고 세워 올려야 되기 때문에 노끈도 필요하고, 요렇습니다. 요렇게만 있으면 안 되겠습니까? 가위 하나 하고. 그러면 이제 대나무를 제가 복숭아밭으로 옮겨 가지고 이제 작업을 해 보도록 할게요. 노끈을 일정 부분 끊어서 여기에 뭐 대나무나 철 파이프 상단에다가 이제 노끈을 이렇게 묶어 주고요. 그 다음 가지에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말아서 공가 올릴 겁니다. 이렇게 복숭아가 누워 있죠. 이렇게 되면은 복숭아가 많이 크지도 않고 낮이 되면 가지가 찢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받쳐줘야 돼요.
자, 이렇게 세워졌는데요. 무게가 상당하네요. 복숭아가 이렇게 많이 달려가지고 이제 들어 올라가니까 무게가 장난이 아닙니다. 그러면 저는 이제 쳐졌는데 군데군데 이제 대나무라든지 쇠 파이프를 가지고 계속 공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제가 복숭아 밭에 나와 가지고 복숭아 지지대를 설치를 해봤거든요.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인데 정말 덥네요. 폭염 장난입니다, <laughs> 진짜. 와, 땀이 뭐 비 오듯이 쏟아지네요. 그래가지고 건강 문제도 있고 해서 저는 이제 하루아침에 끝날 것 같지도 안 하고 오늘은 이제 마무리하고 이제 집으로 가려고 합니다. 지금 이렇게 빨갛게 주렁주렁 달렸는 게 애천중도라고 하는 품종이거든요. 이거는 그때 딱딱한 품종이 아니고 좀 말랑말랑한 품종입니다. 사람들이 좋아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여기 보이시죠? 빨갛습니다. 옆에 열심히 했는데도 이렇게 병든 것도 좀 있네요. 지금 이렇게 처진 거는 대략적으로 이렇게 세워놨는데, 이제 더워서 제가 작업을 못 하겠습니다. 여기 위에 보이시죠? 주렁주렁 달렸습니다. 혹시나 복숭아가 필요하신 분들은 밑에 전화번호를 적어 드릴 테니까 거기로 뭐 우선 예약을 하셔도 되고, 그렇습니다. 지금 날씨가 많이 가물어 가지고 당도는 좋은 것 같아요. 지금도 한쪽에 이제 8월 한 20일 정도 나오는 데는 지금 저렇게 분수호스로 관수를 하고 있고, 지금 저희는 이쪽 품종은 애천중도는 이제 수확할 때가 얼마 안 남아 가지고 수확 직전에는 물을 안 댑니다. 당도 관련이 있어 가지고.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고 항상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